아! 이거 시, 아, 다 같이 하나, 둘, 하, 부탁, 시작! 하나, 둘, 셋, 야! 야! 이거, 이거 실 아니고 알려줄게요. 집에서 하시라고. 이거 그냥 돼요, 그냥. 예. 뭘 어렵게 생각해요. 마지막 유튜브 매직 갑니다. 애들, 너네 때문에 하는 거야, 이거. 야, 와, 하, 야, 와, 야, 뭐야, 하, 야. 어, 여기, 대표님, 아, 지나가는데 멈춰. 빨리 해야죠. <laughs> 센스쟁이. 하, 야, 아, 허이, 허이, 하, 와. 일 번, 이 번, 삼 번 제일 잘 보이는 거. 가운데 이거, 이걸로 할게요, 이거. 하. 안 보일 수도 A, A 녹색 다이아몬드 할게요. Try. 한국식, 해외에서 유명한 마술이에요. 하, 이렇게 한국식 섞기, 외국식 섞기. 야, 쇼, 하, 유튜브, 와, 프로페셔널, 야, 오이, 와. 야, 여기 박수 아무도 안 치네. 치지 마, 치지 마, 치지 마, 치지 마. 어차피 안 쳤잖아. <laughs> 그냥 맞출게요. 갑니다. 하, 야, 저, 하, 위로, 보너스, 야, 하, 히, 야, 하, 우, 하, 야, 드디어 치는구나. This is and 뽑은 카드, your card.